다니엘서 11장 40절입니다. 다니엘서 11장 40절. 마지막 때에 남방왕이 그를 찌르리니 북방왕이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회리바람처럼 그에게로 마저와서 그 여러 나라에 들어가며 물이 넘침같이 지나갈 것이요, 그가 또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 것이요, 많은 나라를 패망케 할 것이나 오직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존귀한 자들은 그 손에서 벗어나리라. 그가 열국의 손을 펴리니 그 손을 펴리니 애굽 땅도 면치 못할 것이므로 그가 권세로 애굽의 금, 은과 모든 보물을 잡을 것이요, 리비아 사람과 구스 사람이 그의 시종이 되리라. 아멘. 네, 오늘 아침 증거해 드릴 말씀은 오늘 40절에 보면 마지막 때에, 이런 마지막 때에. 그래서 오늘 아침 증거할 말씀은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 <clears throat> 아멘. 언제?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 자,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 12장 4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여기도 마지막 때 나오죠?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또 9절을 보겠습니다. 12장 9절. 그가 가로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대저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아멘. 자, 마지막 때 얘기 계속 나오죠. 그래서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 첫째, 봉함한 책의 말씀을 개봉하신다.
자, 오늘 4절과 12장 4절과 9절로 10절에 이 책의 말씀을 봉함하되 언제까지? 마지막 때까지 봉함하라. 그러면 마지막 때가 되면 봉함한 책의 말씀이 어떻게 된다? 개봉이 된다. 그 말씀이 요한계시록 10장 22장 10절에 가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22장 10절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0절. 또 내게 말하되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그래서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 첫 번째가 뭐냐? 봉함한 책의 말씀을 개봉하시는 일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렇다면 우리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매일 듣고 있으니 우리는 어느 시대를 살고 있어요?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게 확실하다면 마지막 때에 합당한 사람으로 살아야 돼요. 그걸 오늘 뭐라고 하나 보세요. 다시 다니엘서 12장으로 오세요. 12장 9절부터 10절을 보겠습니다. 그가 가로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대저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자, 두 번째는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 두 번째는 악을 행하는 사람과 연단받아 정결케 되는 종이 나온다. 자, 10절에 보면 그런 말씀 나오죠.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쉬게 할 것이나. 자, 이런 종들이 나오는 거예요. 연단을 통해서 정결케 되고 쉬게 된다.
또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자, 될 일의 말씀, 봉함했던 말씀을 개봉해도 어떤 사람은, 악한 사람은 아무도 깨닫지 못한다. 될 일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을 여기서는 악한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악한 사람은 이 봉함한 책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니까 뭘 행하게 돼? 자꾸 악을 행하게 되는 거예요. 악을 행하게 돼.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무슨 역을 맡지 말라고? 악역을 맡지 말라고 하잖아요. 악한 자는 악을 행하리니. 그러니까 악역을 맡는 그게 이 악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 왜 그러면 악역을 맡게 되죠? 봉함한 책의 말씀을 못 깨달았기 때문에. 봉함한 책의 말씀을 깨달은 사람은 어떻게 한대요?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되고 또 희게 된다. 이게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자꾸 연단을 거치면서 스스로 정결케 되고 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악한 사람은 자꾸 악을 행하리니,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리니. 이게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거예요. 한쪽은 자꾸 악해지고 한쪽은 자꾸 희게 되고, 우리는 어느 쪽이 돼야 되겠어요? 입으로만 그쪽으로 가면 안 되죠. 하는 짓은 자꾸 악을 행하면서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바울이 뭐라고 그랬어요? 바울이 악은 그 모양까지라도 버리라고. 악은 모양까지라도 버리. 그 말은 뭐예요? 악은 흉내도 내지 말라는 거예요. 흉내도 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 여기 보니까 뭐라고 해요? 악한 사람은 결국 악을 행하는 거예요. 악한 사람을 무엇으로 분별하냐? 그 사람이 악을 행하면 악한 사람인 거예요. 여기 그랬잖아요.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을 행하면 그 사람은 악한 사람이에요. 선을 행하면 선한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행위로 그 사람을 읽는 거예요. 말을 많이 하면 말 많은 사람이 되죠. 왜요? 이제 대답도 안 해. 말을 많이 하니까 말 많은 사람인 거지. 악한 사람이 왜 악한 거예요? 악을 행하기 때문에 악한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 이쪽에 한쪽 편은 뭐예요? 두 부류가 나오는 거예요. 봉함한 책이 말씀이 공개되면 두 부류 사람, 악을 행하는 사람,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되고 희게 되는 사람. 요 말이 어디 딱 나와요? 아까 계시록 22장 10절에서 무슨 말 나와요? 봉함한 책의 말이 개봉되는 얘기 나오죠. 그 다음 넘어가서 11절에 무슨 얘기 나와요? 에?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롭고 불의한 자는 그대로 불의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되게 하라. 요 말씀이 그대로 계시록 22장에 나오잖아요. 아니, 아까 안 읽어서 모르세요? 나오죠? 그러니까 봉함한 책의 말이 공개되면 어떤 사람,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이 있는 사람은 뭘 받으면서? 연단을 받으면서 스스로 정결케 되고 희게 된다. 그 말씀을 어디서 이루어요? 히브리서 5장 12절로 14절에 연단을 받은 자는 어떻게 돼? 장성한 자요 선악을 분변하는 자다. 그래서 봉함한 책의 말씀이 개봉이 되고 그 말씀을 받는 사람은 자꾸 정결한 쪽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정결한 쪽으로 가야 될 사람이 악을 행하는 쪽으로 가면 그 사람 버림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갈라지는 일이 이게 언제? 이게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아침 우리는 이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에 정신을 차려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자, 마지막 때 다니엘서 11장 27절. 이 두 왕이 마음에 서로 해하고자 하여 한 밥상에 앉았을 때에 거짓말을 할 것이라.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니 이는 작정된 기한에 미쳐서 그 일이 끝날 것임이라. 이 작정된 기한이 뭐예요? 마지막 때죠. 그래서 세 번째, 두 왕이 서로 거짓말하는 일이 일어난다. 두 왕이 뭐래? 서로 거짓말하는 일이 정한 때에 일어난다. 그리고 여기 뭐라고 했어요? 작정된 기한에 미쳐서 그 일이 어떻게 끝날 것입니다. 끝난다. 두 왕이 한 밥상에 앉아서 밥 먹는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다시 만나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요 말씀이 이사야 33장 7절로 8절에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평화의 사신이 슬피 곡하고, 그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이것이 무슨 일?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아멘. 그래서 남방왕과 북방왕이 다시는 안 만나는 거예요. 다시는 안 만나니까 뭐가 일어나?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대적이 평화의 조약을 깨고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하고 대로가 황폐하고 행인이 끊치고 사람을 생각지 않고 성읍을 생각지 않는다. 여러분, 사람을 생각하면 전쟁할 수 없죠. 그죠? 이런 일이 작정된 기한에 미쳐서 그 일이 끝날 것이라. 이렇게 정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렇게 되니까 네 번째 일어나는 일이 뭐냐? 아까 읽은 40절이에요. 40절로 와서요. 마지막 때에 남방왕이 그를 찌르리니. 남방왕이 북방왕을 찌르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요즘 중동이 시끄러워짐과 동시에 무슨 일이 이제 자꾸 일어나느냐면, 중동에서 미국의 영향력이 자꾸 약화돼요. 네. 그리고 앞으로 이제 뭐가 심화되냐면 무슬림과 기독교의 갈등이 심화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도 제가 좀 걱정하는 게 무슬림이 수도 없이 지금 들어와 있는데, 지금 무슬림을 받아들인 유럽 국가가 지금 몸살을 앓고 있는 거예요. 뉴스를 들어보셨죠? 이번에 하마스가 전쟁을 일으키니까 프랑스 뭐 이렇게 유럽 국가의 그 이민자들을 받아들였는데 그 이민자들이 거의가 다 무슬림이란 말이에요. 그들이 막 데모하고 약탈하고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몸살을 앓고 있어요. 지금 제일 심하게 몸살을 앓는 나라가 프랑스예요. 우리나라는 지금 뭐 거리가 멀어서 이민자들이 여기까지 못 오니까 그런 건데, 우리는 합법적으로 무슬림이 지금 엄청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들의 얘기에 의하면 2025년까지 한국을 무슬림화 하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대한민국이 공격의 대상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중동이 시끄러워지면 시끄러워질수록 무슬림들이 난리를 치는 거예요. 지금 미국에서도 막 무슬림들이 데모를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편드는 사람, 하마스와 팔레스타인을 편드는 사람이 막 지네들끼리 또 막 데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시끄러워지고 프랑스가 시끄러워지고 이태리가 시끄러워지고 이러는 거예요. 자, 이게 무서운 일이에요. 우리나라에서도 막 데모하잖아요, 지금. 그 숫자가 얼마 안 돼서 그러는 거지. 그래서 앞으로 세계를 시끄럽게 하는 그 중심에 누가 있냐? 무슬림이에요, 무슬림. 무슬림.
자, 그래서 40절 보세요. 마지막 때에 남방왕이 그를 찌르리니, 남방왕은 미국으로 보고 북방왕은 러시아로 보는 거예요. 그 중동에서 미국의 영향력이 자꾸 빠지고 러시아와 중국의 힘이 강해지는 거예요. 벌써 이란, 이라크, 시리아, 파키스탄, 알제리, 북한 이런 나라들이 전부 지금 어느 쪽이에요? 러시아 편 든단 말이에요. 하마스나 헤즈볼라나 팔레스타인이나 이런 쪽에 이렇게 지지하는 세력은 곧 러시아 편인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남방왕이 그를 찌르리니 북방왕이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회리바람처럼 그로 마주와서 그 여러 나라에 들어가며 물이 넘침같이 지나갈 것이요. 여기 43절까지 일어나는 역사인데 이게 무슨 전쟁 얘기한 거예요? 유프라데 전쟁. 유프라데. 그래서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 네 번째가 유프라데 전쟁인 거예요. 자, 유프라데 전쟁은 세계 3차 대전쟁이 되고 공기가 불이 되고 사람 3분의 1이 죽게 되는 전쟁이 계시록 9장 13절로 19절 같이 그 년 월 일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런 일이 있기 전에 무슨 일이 있다고? 인맞은 종과 순교자는 들림을 받고 다시 예언할 때 따라 나온 흰옷 입은 무리는 예비처로 가니까 우리는 유프라데 전쟁은 걱정 안 해도 되고, 우리가 걱정할 전쟁은 민족전쟁입니다. 자, 이게 마지막 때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자, 이런 일을 앞두고 다섯 번째 10절, 12장 10절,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자, 다섯 번째는 지혜 있는 종이 나오게 하신다. 그럼 우리는 오늘 어떤 사람이 되었어요? 연단받은 사람, 스스로 정결케 되고 희게 된 사람, 그리고 지혜 있는 사람 돼야 돼. 아멘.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어떤 지혜? 봉함한 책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 아멘. 오늘 우리는 이런 이 축복을 받아야 돼. 그럼 지혜 있는 종은 이 말씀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가 좋아서 지혜 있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을 깨닫게 되는 그 자체가 지혜 있는 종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우리는 무슨 종이에요? 대답이 시원찮아요. 이 말씀이 깨달아지고 들려지면 지혜 있는 종이에요. 자, 그럼 지혜 있는 종은 지혜 있는 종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12장 3절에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12장 3절 지혜 있는 자는 여기 나오죠. 궁창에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추리라. 하나님은 될 일의 말씀을 깨달은 지혜 있는 종을 오른손으로 붙들어서 별빛 같은 종으로 하나님이 쓰신다 이 말이에요. 응? 쓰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지혜 있는 종을 쓰시는데 뭐라고 써요? 궁창에 빛나는 별빛 같은 종으로 빛을 발하게 하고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일에 그 종을 쓰신다. 쓰신다. 오늘 우리는 그런 종이 돼야 돼요. 왜? 우리는 지금 마지막 때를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루도 내가 마지막 때를 살고 있다는 걸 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아침 이 말씀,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 나쁜 일과 좋은 일이 함께 오잖아요. 그럼 우리는 나쁜 일하고는 해당이 없어야 돼. 좋은 일과 해당이 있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꼭 지혜 있는 종은 지혜만 있는 게 아니라 악을 행하지 않는 지혜도 있어야 돼.
아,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이다. 그러면 이건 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지혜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마지막 때 우리는 꼭 지혜 있는 종으로서 자신도 살고 많은 사람을 살리는 일에 쓰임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기도드립니다. 1000번째 감사의 예물. 전능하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을 알게 해주시니 무한 감사를 올립니다. 오늘 아침도 예물을 드리며 마지막 때를 살면서 하나님 악을 행하는 자가 되지 말고 지혜 있는 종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마지막 때를 사는 사람으로 하나님 합당한 삶을 살도록 지켜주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